아!
어, 카타라! 내가 갈게! 으아!
이제 그만해요! 어서 풀어주세요, 네?
어서 아바타로 변해. 그러면 다 해결되잖아.
나도 그러고 싶어요. 정말이라고요. 아, 살려줘!
내 눈엔 아직 빛이 안 보이는데.
아, 살려줘! 이럴 필요까지는 없잖아요.
그건 두고 봐야 할 일이지. 됐다! 아바타로 변했어! 어?
자!
주코, 어서 가자!
아버진 삼촌 때문에 북극에서 졌다고 생각하셔. 오빠 잘못은 아바타를 찾아내지 못하고 집안 망신시킨 거고. 왜 오빠를 데려오라고 하시겠어? 또 집안 망신시킬까봐 가둬두려는 거야.
아바타! 내 말 들리나? 네 친구는 안전하다! 널 아바타 상태로 만들기 위해 그랬던 거야! 우리 성공한 거다!
내 말 잘 듣거라. 위급한 상황이 닥치면 넌 아바타 상태가 된다. 그러면 전생 아바타들의 기술과 지식들을 모두 얻게 되지. 네 몸에서 빛이 나는 건 전생에 가졌던 모든 에너지를 현생에 네 몸으로 모으기 위함이니라. 아바타 상태가 되면